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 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나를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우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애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오늘 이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봅니다. 빌립보서 1장 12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1장 12절에서 18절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 한 절 교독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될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신뢰함과 그 밖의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어떤 이들은 두려워 분쟁으로, 어떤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나의 이름에 괴로움을 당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니라.
같이 합니다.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 귀한 새벽을 허락하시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귀한 새벽에 나올 수 있도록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은총 베풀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귀한 성도들 오늘 이 귀한 새벽에도 주님 만나 주시고 저들의 기도에 저들의 신음에 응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또 귀한 새벽에 주의 말씀이 선포될 때도 아버지 잘 들려지게 하시고 또 아버지 그 말씀을 따라 실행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복된 인생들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귀한 새벽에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 범사에 감사해서 우리 변재범 권사님 감사예물을 드립니다. 아버지 귀한 아들의 예물을 받아 주옵소서. 날마다 날마다 범사에 감사가 넘치는 귀하고 복된 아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는 사업에 주님 기름 부어 축복해 주시옵시고 그의 모든 가정의 모든 삶을 주님께서 온전히 이끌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11주 예물 단원 노인복지회관 한국가반 권은희 사모 하나님 앞에 11주 예물을 드립니다. 아버지 귀한 딸의 예물을 받아 주옵소서. 아버지께서 축복해 주시옵시고 강건하게 도와주시며 날마다 날마다 기쁨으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권은희 사모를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최영석 유경아 아버지 정원 예물을 주 앞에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김현희 권사님 통해서 이 귀한 가정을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날마다 제단에 아버지 예물을 드리며 감사하며 번제물을 드리는 귀한 딸의 예물을 받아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문을 여시고 날마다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의 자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어디 있든 무엇을 하든지 아버지 하나님의 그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늘 하나님의 품 안에 온전히 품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범사에 감사가 차고 넘치게 하시고 아버지 저들의 모든 인생 일거수일투족을 주님께서 온전히 붙들어 주옵소서. 오늘도 모든 것 감사드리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귀하고 복된 새벽입니다. 오늘도 귀한 새벽에 나오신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여러분에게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전체적인 시야를 가지십시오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느 날 한 아빠가 고등학교 1학년에 다니는 아들을 두었는데 그 아들 방을 지나가다 보니까 평상시에 안 해놨던 행동이 보였습니다. 책상이 깨끗하게 정리가 됐고 침대도 깨끗하게 정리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책상 위에 하얀 봉투가 하나 있는데 보니까 예감이 이상해서 아빠가 그 봉투를 꺼내서 읽었습니다. 그랬더니 이런 말이 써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아빠, 저는 지금 아주 안타깝고 슬픈 심정으로 이 편지를 씁니다. 요새 저에게 새로운 여자친구가 생겼는데 그 여자친구와 함께 지금 멀리 떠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아빠 엄마가 그녀를 받아들이지 않을 것을 잘 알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스테이시를 향한 제 열정을 억누를 수가 없습니다. 그녀는 피어싱을 하고 문신을 하고 몸에 꽉 끼는 복장을 하고 다니지만은 저보다 훨씬 나이가 많지만 좋은 여자입니다. 아빠, 그런데 제가 그녀와 도망치려는 것은 단지 열정뿐만 아니에요. 지금 그녀는 임신을 했습니다. 그녀는 우리가 아주 행복할 거라고 말했어요. 그녀는 숲속에 작은 이동식 주택을 가지고 있고 이번 겨울을 지낼 수 있는 땔감도 듬뿍 마련해 두었습니다. 앞으로 아들도 많이 낳아서 잘 키우고자 서로 약속을 했습니다. 스테이시는 마약이 진짜 나쁜 것이 아니라는 사실에 대해서 저의 눈을 뜨게 했습니다. 우리는 마약을 재배하며 그것을 찾는 다른 사람들에게 팔며 살 겁니다. 그리고 한편으로 하나님이 스테이시를 위해 에이즈 치료제를 개발하게 해달라고 열심히 기도할 거예요. 지금 그녀는 많이 아프지만 앞으로는 더 건강해질 겁니다. 아빠, 염려하지 마세요. 저는 지금 고등학교 1학년이에요. 그리고 저 자신을 어떻게 돌봐야 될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언젠가 저희 아이들을 데리고 아빠를 방문할게요. 그때까지 잘 계세요. 사랑해요, 아빠. 아들 존. 이렇게 편지를 썼습니다. 그래서 아빠는 이 편지를 읽고 얼마나 하늘이 노랗겠습니까? 그리고 울분이 솟아올랐습니다. 그런데 그 밑에 또 추신이라고 써 있었습니다. 아빠, 위에서 말한 내용 중에 어떤 것도 사실이 아니에요. 저는 지금 친구 타미의 집에 있을 거예요. 제가 이 편지를 쓴 것은 아빠가 저의 성적표만 보고 야단칠 것 같아서 그랬어요. 인생에서 성적이 나쁜 것보다 더 나쁜 것이 있는 것을 지혜로운 아빠는 잘 아실 거예요. 제 성적표가 지금 책상 가운데 서랍 안에 있어요. 아빠, 지금 제 편지 보고 화나지 않으셨으면 저에게 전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집으로 달려갈게요.
참 이 편지를 보면서 우리가 정말 그 아빠는 이 편지를 받고 아마 많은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아, 그래. 이 성적 하나 가지고 우리 인생이 달라지는 것 아니고 우리 아들이 성적 이 하나 잘못된 걸 가지고 내가 우리 아이를 너무 다그쳤구나. 그래서 이 아이가 너무너무 마음에 상처를 받고 어려움을 겪고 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 전체를 가만히 생각해 보면 고등학교 1학년 때 뭐 성적 한번 잘못 받은 것 가지고 인생 전체가 뭐 망그러지거나 뭐 인생 전체가 다 뭐 잘못되거나 이런 건 절대 아니지요. 그런데 우리는 순간순간 그 현장, 그 삶의 그 현장 앞에서 절망할 때도 너무 많고, 아니 왜 내가 내 인생이 왜 이렇게 꼬여 있을까? 나한테만 왜 이런 어려움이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삶을 살다 보면 그 순간순간 다 지나가는 것이고, 때로는 그 모든 것들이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를 통해서 내가 또 업그레이드 되고 내 인생이 또 더 올라가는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래서 이 성적 하나만 가지고 이 아이는 자기가 아빠한테 혼날 것을 생각해서 지혜롭게 편지를 써서 그 위기를 잘 넘겼지만은, 그러나 우리 인생도 똑같다는 것이죠. 우리가 살면서 문제없는 인생을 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마는 우리 자신이, 우리 인생 전체가 완벽한 인생이 될 수가 없다는 것을 우리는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최악의 경우도 있을 것이고 최고 좋을 때도 있을 것이고 중간에 있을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최고 좋을 때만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가 중간이든지 좀 중간 이하로 우리 인생이 좀 어렵고 힘들게 되면, 아니 내 인생이 왜 이렇게 꼬이는 거야, 이렇게 하면서 우리 인생이 마치 모든 문제가 그 문제 앞에 다 함몰돼 가지고 그것을 우리의 삶을 포기하고 인생을 포기하고 희망을 포기하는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냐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오늘 이 귀한 새벽에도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가 그 문제만 보게 되면 정말 이 세상을 살고 싶은 생각이 없을 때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마치 나쁜 성적표가 인생의 종말을 가져온 것이 아닌 것처럼 또한 우리의 현재의 상황이 무작정 계속되는 것도 아니에요. 시간이 되면 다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고 그런 문제를 통해서 또 우리가 다시 한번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기게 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문제를 볼 때에 전체적인 넓은 시야를 가지고, 그래 오늘 없으면 내일 있는 것이고 내일 없으면 또 하나님께서 또 모레를 계약하시고 또 1년, 2년 후, 3년, 4년 후 우리의 자녀들이 더 잘 될 거야. 나 인생이 풀려질 거야. 지금 이 건강이 더 건강해질 거야. 이렇게 우리의 모든 삶에 있어서 지금 앞에 있는 그 당장 앞에 있는 그 문제만 보고 실망해서 어찌할 바를 모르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오늘도 우리 사도 바울은 감옥에 있으면서도 이 빌립보 교인들한테 기뻐하라고, 나는 당신들 때문에 너무 기쁨이 넘친다고 그런 고백을 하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문제 앞에서 그 문제 함몰돼 가지고 그 문제 헤어나오지 못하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더 넓은 시야를 가지고, 혹시 내 자녀가 속을 썩일지라도 아 그래, 저 녀석이 그럴 수도 있지, 이런 슬럼프가 있는 거야, 다 삶을 살다 보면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는데 하나님께서 또 이 고비를 잘 넘게 해주실 거야, 이런 마음을 가지고 오늘도 기도하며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는 나를 더 성숙시킬 것이고 또 내가 더 기도하게 할 것이, 기도하게 우리 주님께서 나를 밀어붙이는 것이고 그를 통해서 우리에게 더 큰 축복을 해주실 거야. 그러므로 나는 이 문제 앞에서 나는 기도와 헌신을 포기하지 않을 거야. 이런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오늘 저와 여러분이 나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전체적인 시야, 그냥 내 문제 앞에 내 앞에 당장 닥친 이 문제 때문에 그냥 안절부절하지 말고 더 넓게 하나님께서는 이 고난을 통해서 더 우리의 인생을 더 높은 단계로 이끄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오늘도 저들이 승리의 기쁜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